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파오메가입니다. 루미나를 한번 좀 살펴볼 텐데 3분기 동안 루미나가 뭘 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맨 처음에 나오는 거는 이 CEO인 어스틴 러셀이 주주들에게 하는 말이 조금 나와 있는데, 일단 여기서 보면 우리가 그 배 주문 받은 거 있죠. order book이라고 하는데 order book이 지금 한 3.4 billion 달러 정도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외에 1 billion 달러를 추가적으로 이번 해에 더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큰 order book은 어디서 나왔냐라고 봤을 때 볼보가 있겠죠. 그 다음에 벤츠가 있을 거고요. 일본 자동차 메이커인 닛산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굉장히 쟁쟁한 회사들이 우리와 계약을 하면서 order book이 늘어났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지금 매출을 100%까지 100% 증가한다고 했는데, 증가시킬 거라고 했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기회 중에 하나가 볼보가 이제 이번 해 전 세계적으로 EX90을 런칭을 하는데, 이게 만약에 잘 팔리게 되면 볼보에 들어가는 센서도 같이 잘 팔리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편으로는 이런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시장이 굉장히 자본시장이 변동성이 큰 거를 우리 이미 알고 있다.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 계획했던 것들을 따라가기 위해서 우리는 지금 뭐 열심히 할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자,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최고 재무 경영자가 또 한마디를 하고 있습니다. 3분기 동안 우리가 지금 비용 구조를 개선을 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비용 구조는 뭐랄까요? 결국 이제 이 회사가 경영을 하면서 이것저것 이제 비용이 많이 발생을 할 텐데 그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라는 거겠죠. 그 다음에 이제 현금 흐름도 좀 이제 우리가 좀 개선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during Q3 3분기 동안에 우리가 이제 non-GAAP gross loss, 요거 외애들이 원래 2023년도 4분기까지 loss가 아니라 흑자, gross income으로 만들겠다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 gross loss를 우리가 절반으로 줄였다. 손실폭을 절반으로 줄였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의 free cash flow를, 그러니까 얘네들은 원래 이제 돈을 지금 잉여 현금이 있는 게 아니라 잉여 현금이 더 이제 나가고 있습니다. 지출을 하고 있는데 이 마이너스인 잉여 현금 흐름을 우리가 조금 더 손실폭을 줄였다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 그래서 지금 일단 우리가 4분기 가면서 4분기로 이제 우리가 향하면서 여전히 우리가 해야 되는 일들이 굉장히 많다. 뭐를 해야 됩니까? 여전히 계속해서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우리가 4분기까지 계속 해야 될 것 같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네들이 비용을 줄이려고 노력을 했지만 3분기 revenue는 사실 좋지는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guidance를 준 수치가 있는데 그것보다 낮게 나왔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매출이 3분기 동안 3분기에 낮게 나온 그 두 가지, 두 개의 주요한 이 드라이버가 있다. 첫 번째는 뭐냐면요. 지금 그 두 개의 계약건이 있었는데 이 두 개의 계약건이 지금 3분기에서 4분기로 지연됐다. 그래서 우리가 3분기에 예상했던 매출이 나오지가 않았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이유는 얘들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man hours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투입돼야 되는 시간이 점점 길어지는데 여기에 길어지면 뭐가 발생합니까? 인건비가 더 많이 발생을 하겠죠. 그래서 지금 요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인건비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돈이 더 많이 나갔다. 그래서 우리가 예상했던 매출을 달성하지 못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무슨 얘기를 하냐면요. 우리가 2023년 가이던스를 낮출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좀 안 좋은 뉴스죠. 가이던스를 낮췄으니까 요걸 좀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또 뭐 하나 볼게요. 지금 보면 자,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그 아이리스 플러스라는 모델이 원래 이제 B phase에서 C phase까지 넘어가는 게 이번 해의 목표였는데 이게 조금 더 이제 오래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increased efforts, 그러니까 더 증가한 노력, 그러니까 사람의 그런 뭐 manpower에 대한 그 노동력이 많이 들어간다라는 뜻이죠. 그게 증가를 했고 그에 따라서 비용도 증가를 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우리가 예상했던 매출을 줄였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일단 그래도 이것 말고 희망적인 좀 얘기를 해주는 게 뭐냐면 우리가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4분기 매출이 샤프하게 연속적으로 증가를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대략적으로 4분기 매출은 조금 긍정적으로 바라봤다는 거. 그래서 지금 멕시코의 facility가 하나가 있죠. 이 멕시코 facility에서 대량 생산을 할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당초에 예상했던 매출, 2배 매출은 달성하기는 조금 조금 힘들 것 같다라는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지금 이번 해에는 조금 이렇게 힘들었지만, 이번 해를 조금 제외하고 다른 해, next several years, 다음 몇 년 동안에는 우리가 매년 매출을 2배로 늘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 그러니까 2023년도만 조금 힘든 거고 2024년부터는 다시 우리가 예상했던 2배의 매출을 기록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CFO의 한마디였습니다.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non-GAAP이 원래 이제 forecast, 원래 이제 positive로 만든다고 했습니다. 근데 요게 지금 이렇게 나왔단 말이죠. 이렇게 나왔는데 4분기에 이게 될 것이냐? 아직까지는 요거를 가이드를 유지를 했다는 건 guidance를 유지를 했습니다. 요게 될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free cash flow죠. 잉여 현금 흐름인데 이거는 뭐 잉여 현금이 아니라 뭐 제 돈을 그냥 더 쓰고 있는 거죠. 이것도 지금 줄어들고 있기는 하지만 아직도 마이너스다. 근데 이 마이너스 폭을 마이너스 35에서 마이너스 40 million 달러로 줄이겠다. 뭐 대략 이제 전년도 동기 대비 봤을 때 거의 마이너스 80 million 달러였는데요. 요거를 좀 이렇게 반으로 줄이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 guidance를 이렇게 유지를 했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2023년도 3분기에 얘네들이 이제 하이라이트를 이제 봐야 될 텐데 크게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대량 생산에 관련한 거, 그 다음에 아이리스 플러스의 기술에 관련된 거, 그리고 조금 더 내려다 보면 그다음 business growth, 그러니까 이건 뭐 매출 관련된 계약 파트너십 이런 거 얘기를 하는 거겠죠. 이런 것들을 이제 차근차근 얘기를 해주는데 일단은 대량 생산을 하기 위한 일단은 이번 연도의 목표가 뭐였습니까? 자, 멕시코에 있는 공장을 완전히 자동화해 갖고 온라인을 이렇게 운영을 하는 거죠. 이제 이게 이제 그 목표였는데 일단은 이거에서 지금 뭐를 생산을 할 거냐? 지금 볼보에서 여기에 audit이 나왔다. audit은 뭡니까? 실사예요, 실사. 과연 이 멕시코에 있는 공장에서 우리 자동차를 뽑아내는 만큼 아이리스에 대한 라이더를 생산을 할 수 있느냐? 결국 이 run at rate, 이거 생산율이거든요. 얼마 잘 생산을 하느냐, 요거를 이제 테스트를 하는 건데 그 테스트를 성공적으로 패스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지금 그 루미나의 대량 생산 능력을 여기서 이제 입증을 했다라고 이제 여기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뭐 좋은 뉴스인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은 1년에 여기서 뭐 25만 개까지 이제 생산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이거 뭐 50만 개에서 최대 100만 개까지도 가능한 설비죠. 지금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첫 번째 공장이 있고 두 번째 공장을 이제 확장을 한다고 했습니다. 근데 기존에 지금 있는 이 첫 번째 공장에서 50만 개까지 가능하다고 했거든요. 500K죠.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짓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100만 개까지 여기서 생산을 할 수 있다라고 이제 봤는데 어쨌든 25만 개 1년에 여기 생산할 수 있다 요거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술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테크놀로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이 이제 차세대죠. 아이리스 C란, 아이리스 플러스라는 게 이제 phase B에서 phase C로 이제 넘어간다. 이게 이제 이번 연도의 목표였어요. 그 다음에 이것과 관련된 뭐 소프트웨어도 완료를 하고 이런 거가 이제 목표였는데 어디까지 했냐? 자, 지금 중국에 있는 TPK가 지금 루미나와 계약을 했다라는 거는 말씀을 좀 드렸죠. 그래서 여기서 최대 60만 개까지 이제 그 루미나의 라이다를 만든다고 얘기를 했는데, 일단은 지금 진척 상황은 어떻게 되냐면 이 TPK에다가 중국에다가 TPK와 공장을 세우는데 이거 일단은 장비 어떻게 설치할지 지금 이거 시작했다. 장비 뭐 들여오고 있는 것 같아요. 요거 지금 시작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리스 C 플러스에 대해서 좀 최적화 공정, 그 다음에 유효한 테스트, 유효성 테스트를 하고 있다. 그래서 아이리스 플러스에 대한 그런 진행 상황은 얘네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 그것과 관련된 이런 펌웨어 있죠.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이런 것들은 계속해서 얘네들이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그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볼보와 이 이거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어요. 얘네들과 지금 소프트웨어, 이 자동차 있죠. 자동차와 지금 그 굉장히 성공적으로 통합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소프트웨어가 이 자동차 안에서 잘 작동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자동차마다 각 제조사마다 조금씩 특성이 있을 텐데 일단은 뭐 이 볼보라는 회사, 그 다음에 이 Z로 시작하는 이 회사의 자동차, 이게 아마 자동차 회사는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볼보와 잘 이게 그 볼보 안에서 제대로 작동을 할 수 있도록 완전하게 좀 통합을 시켰다. 이 소프트웨어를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벤츠 얘기도 나오는데 벤츠에다가 이제 요거 이식을 해가지고 그 데이터 컬렉션을 지금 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넘어가 볼게요. 그리고 이제 3분기 동안 스위스 리라고 읽는데 요거 저는 이렇게 읽습니다. 그 보험회사죠. 보험회사와 어떤 일을 했는지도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회사가 이 라이더가 달린 이 지금 루미나의 LiDAR가 달린 자동차의 안정성을 평가를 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루미나 자동차를 이제 모는 사람이 스위스 RE 여기에다가 이제 보험을 가입을 할 거 아닙니까? 보험을 가입을 하는데 사고가 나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사고가 나면 보험금을 지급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 루미나 센서가 달린 자동차가 얼마나 안전한지 요것들을 좀 테스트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도 좀 있었고요. 여기 지금 보시면 세 가지 정도를 테스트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자, substantially improved performance. 그러니까 상당히 개선된 성능을, 안전성 성능을 얘네들이 입증을 하는 테스트를 했고요. 두 번째가 이 안정성에 대한 정량 평가를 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면, 그다음에 세 번째는 여기서 이제 첫 번째에서 두 번째에서 모인 데이터를 가지고, 자, 그럼 만약에 이 자동차가 안전하면 우리가 보험비를 얼마나 받아야 될까? 근데 어쨌든 이 스위스 RE라는 걔네들의 입장에서는 보험료를 낮춰서 많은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게 그 목표겠죠. 그래서 자동차가 안전하다면 얼마나 우리가 보험료를 낮추는가, 그런 것들도 지금 얘네들이 테스트를 하고 있다, 측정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자세하게 이 스위스 RE에 대한 내용이 나와서 좀 전해드렸고요.
그다음에 business growth는 일단은 이번 해에 1 billion 달러 정도의 order book을 우리가 만들겠다라고 했는데 이미 이거는 달성을 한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보면 되고, 일단 여기서 지금 두 군데서 지금 이게 order book이 나왔다. 그래서 이거 뭐냐면 기존에 이제 우리를 쓰던 그 기업들이 업그레이드를 하는데 우리가 지금 매출이 나왔고, 뭐 매출이 나왔다기보다는 이제 계약을 따냈다라는 게 맞겠죠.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고객들은 걔네들이 원래 쓰고 있던 뭐 그런 그 안전 센서를 우리의 LiDAR 센서로 이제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게 있었다. 그래서 두 군데서, 크게 두 군데서 지금 order book이 발생을 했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틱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거 지금 뭐 중형 정도, 그러니까 multi-year series production agreement를 맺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다년간 계약이죠. 그래서 뭐 장거리 트럭도 아니고 단거리 트럭도 아닌 middle mile logistics, 그러니까 중형 트럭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들 지금 트럭에 들어가는데 LiDAR 센서를 지금 독점적으로 이 루미나가 제공을 하기로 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루미나가 독점적인 provider가 될 것이다. 차세대 가틱 vehicle, 가틱 트럭에 들어가는 차세대 LiDAR 센서에 우리가 이거 센서 다 집어넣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그 LiDAR가 들어가면 고속도로에 달리는 주행 속도로 낮에, 그 다음에 밤에 이렇게 지금 굉장히 긴 range의 detection을 우리가 제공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파트너십을 하나 발표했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financial summary 보면 이번 분기 이제 매출이 17 million 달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보면 1분기에 14.5, 2분기에 16.2, 3분기에 17.0 million 달러. 그래서 잘 올라가긴 올라갔는데 얘네들이 원래 guidance를 18에서 21 million 달러를 줬어요. 그래서 요거는 지키지 못했다. 괜히 높게 높게 불러가지고 그냥 매만 맞았다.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매출이 발생하지 않았던 거는 이번 분기에 예상했던 계약이 4분기로 지연되면서 원래 나올 이번 분기에 나와야 되는데 매출이 발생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자, 아이리스 플러스 개발 관련해가지고 여기에 들어가는 사람들의 그런 뭐 인건비가 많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여기에 뭐 관련된 비용이 이제 많이 들어갔다. 그래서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들 때문에 매출이 뭐 작게 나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참고로 gross profit도 얘네들이 이제 플러스로 만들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1분기에 마이너스 11.8, 2분기에 마이너스 16.2 되게 많이 나왔죠. 이때 좀 식겁했어요. 근데 이번에 이거를 확 줄였습니다. 9.1 million 달러로 줄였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아직까지 이 gross profit 흑자 전환에 대해서는 이거 non-GAAP입니다. GAAP 아니에요. Non-GAAP이고요. 요 non-GAAP gross profit 흑자 전환을 아직까지는 고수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4분기에 못하면 또 주가 한번 얻어 맞을 수도 있어요. 자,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guidance 볼게요.
일단은 뭐 매출 100% 우리가 이제 몇 년 동안 향후 5년 동안 매년 100%씩 올리겠다고 했는데 요거 조금 줄였습니다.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 한 85%만 우리가 <laughs> 달성을 할게 라고 하면서 guidance를 좀 낮췄고요. 그래서 결과가 around 75 million 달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거 guidance는 조금 낮췄다라는 거 참고를 하시고, 그 다음에 gross margin 있죠? 이거 플러스 흑자 전환한다라는 거 4분기까지 요거는 변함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얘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유동성이 이제 2023년도 말까지 한 300 million 달러를 가지고 있을 것이고, 이게 지금 우리 기업이 흑자로 전환하는 2025년까지는 이 돈은 충분하다. 돈이 더 필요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상반되게 뭐 리사이클 홀딩스도 그렇고 플러그 파워도 그렇고 얘네들이 예상했던 것보다 지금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좀 재정난에 시달리고 있는데 지금 루미나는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거, 요건 좀 그나마 다행인 것 같아요. 이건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total current asset이 여기 지금 389 million 달러 정도가 있다. 요거는 지금 뭐냐면요. 현금과 현금성 자산, 그 다음에 restricted cash, 그 다음에 유가증권, 그 다음에 뭐 inventory, 받을 돈, 요런 것들 다 합쳐서 389 million 달러다라고 이제 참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이 이번에 얼마를 그러면 손해를 봤냐라고 했을 때 134 million 달러를 손해를 봤습니다. 그러면 134 million 달러면 사실은 뭐 이게 <laughs> cash runway가 길지는 않은데 어찌된 영문인지 지금 루미나에서는 이거 2년 동안 버틸 수 있는 cash runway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요거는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보기에는 루미나도 그렇게 런웨이가 길지는 않은 것 같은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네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매출은 요 정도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매출은 계속 증가를 했지만 지금 손실폭이 지금 뭐 좀 손실폭이라기보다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cash runway가 길지가 않다. 요걸 조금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루미나 테크놀로지는 주가가 3.02달러예요. 그래서 주가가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뭐 주가가 내려가고 있는 이유는 잘은 모르겠어요. 잘은 모르겠고, 일단은 뭐 얘네들이 일단은 LIDAR 센서잖아요. 그러니까 자율주행 관련된 지금 그 섹터에 들어가는 기업인데, 사실은 뭐 수소 자동차 아니면 전기 자동차보다는 조금 더 안전한 섹터에 있다고 봅니다. 이건 왜냐면 수소 자동차가 되냐 마냐, 뭐 전기 자동차 팔리냐 안 팔리냐 막 이런 와중에 어쨌든 자율주행은 여기에도 들어가고 여기에도 들어가고 그다음에 내연기관에도 들어갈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전기차 섹터보다는 조금 더 안전한 섹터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얘도 지금 뭐 수소차, 전기차 같은 섹터처럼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 이유는 뭐 시장에서 이 LiDAR에 대한 관심이 조금 적어져서 그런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미국 경기가 안 좋아진 것 같아서 이렇게 돈이 빠져서 그런 걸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아니면 제가 이제 요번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현금에 대한 유동성에 대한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게 주가가 내려가고 있는 것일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4분기 안에 얘네들이 gross margin이 플러스 흑자 전환을 하고 그 다음에 매출도 좀 많이 늘어나서 빨리 좀 이게 차근차근 요거 흑자 전환하고 그 다음에 GAAP gross margin 흑자 전환하고 그 다음에 EBITDA 흑자 전환하고 결국에는 net income이 흑자 전환을 하는 그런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주가도 이렇게 좀 이제 그 상승 추세로 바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루미나 뭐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좀 얘기가 길었습니다. 3분기 실적은 요 정도로 줄이고요. 제가 얘네들이 요번에 발표하지 않은 그런 파트너십 얘기도 많아요. 그래서 2분기 실적 영상을 한번 보시면 예전에 그 루미나가 어떤 기업들과 또 이제 그 파트너십을 맺었었는지, 그런 어떤 회사를 인수를 했었는지 그런 거 한번 다시 리마인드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관련 영상은 여기다가 링크를 좀 걸어 드릴 테니까 시간 되시면 2분기 리뷰 영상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줄일게요. 감사합니다.